김종해 시인의 그대 앞에 봄이 있다라는 시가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 살아가는 일 속에 파도 치는 날, 바람 부는 날이 어디 한두 번이랴. 그런 날은 조용히 닻을 내리고 오늘 일을 잠시라도 낮은 곳에 묻어두어야 한다. 우리 사랑하는 일 또한 그 같아서 파도 치는 날, 바람 부는 날은 높은 파도를 타지 않고 낮게 낮게 밀물져야 한다. 사랑하는 이여, 상처받지 않은 사랑이 어디 있으랴. 추운 겨울 다 지내고 꽃필 차례가 바로 그대 앞에 있다. 라는 시입니다. 김종해 시인의 시처럼 인생의 파도 치는 날, 바람 부는 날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겨울이 지나고 3월이 되면 강한 바람이 불어올 때가 있습니다. 오늘도 교회까지 이렇게 걸어오는데 바람이 좀 강하게 불더라고요. 강한 바람이 불어올 때 나뭇가지가 마구 흔들리는 모습을 보면 애처로워 보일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식물학자의 말에 의하면 그 강한 바람은 나무에게 꼭 필요한 것이라고 합니다. 나무가 잘 자라려면 뿌리에서 물이 나무 끝까지 잘 올라가야 됩니다. 사람으로 치자면 마치 심장에서 공급하는 혈액이 온몸의 구석구석 잘 돌아야 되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그런데 나무의 수액을 공급하는 원리는 삼투압이라는 화학적 현상입니다. 농도가 낮은 곳에서 높은 곳으로 물이 이동하는 원리입니다. 그런데 나무는 이러한 화학적 원리인 삼투압에 의해서만 수액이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 나무에 바람이 불어 가지가 흔들릴 때 수액의 공급이 더 활성화된다라는 것입니다. 겨울 동안 활동을 안 한 나무 줄기를 통하여 새싹 부분까지 원활히 수분과 양분이 잘 올라가려면 초봄에 강한 바람이 나무를 흔들어야 새잎을 내는데 필요한 영양이 위로 잘 올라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즉 나무가 성장하는 원동력은 흔들리기 때문입니다. 흔들리는 나무일수록 쓰러지지 않으려고 뿌리를 깊이 내리기 마련입니다. 나무가 흔들려야 뿌리로부터 수분과 양분이 위로 공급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김종해 시인의 말처럼 인생의 파도 치는 날, 바람 부는 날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위대한 삶을 살아간 사람이라면 거센 바람을 맞아보지 않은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다만 문제는 그 바람을 어떻게 해석하고 어떻게 처리하는가에 달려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그와 같은 인생을 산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다윗입니다. 다윗은 혈기가 가장 왕성한 때인 20대에 사울을 피해 도망자의 삶을 살아야 됐습니다. 광야로, 굴로, 원수의 땅으로 그렇게 도망하다가 블레셋 사람들이 그를 죽이려고 하자 침을 수염에 흘리며 미친 채 하다가 쫓겨나기까지도 했었습니다. 오늘 본문인 시편 57편은 다윗의 인생이 강풍에 흔들리고 있을 때 지은 시입니다. 그래서 오늘 표제를 보시면 다윗이 사울을 피하여 굴에 있던 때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성경에는 다윗이 굴에 숨어 있었던 기록이 두 번이 나옵니다. 한 번은 그가 블레셋 가드에서 탈출한 직후로서 그때 그는 가드에서 비교적 가까운 곳에 위치하였던 아둘람 군의 굴에 은신하였었습니다. 또 한 번은 십황무지에서 요나단과 마지막으로 재회한 이후에 그때 그는 사해에서 가까운 곳에 위치한 엔게디 굴에 은신하였습니다. 본시에서 말하는 때가 이 두 시기 가운데서 어느 때인지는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다윗이 아둘람 굴에 있을 때보다는 엔게디 굴에 있을 때가 더 심각한 위기였기 때문에 엔게디 굴에 있을 때로 추정을 합니다. 오늘 보면 시편 57편 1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서 이 재앙들이 지나기까지 피하리이다. 다윗은 자신이 만난 재앙을 지나가는 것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이 재앙들이 지나기까지 피하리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름에 태풍이 오면은 그 피해가 아주 심각합니다. 모든 것을 다 쓸어버리죠. 그러나 태풍이 아무리 강력하고 무서울지라도 태풍은 지나가는 겁니다. 우리의 인생의 고난도 마찬가지죠. 때로는 인생의 태풍 같은 고난이 찾아오기도 하지만 고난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다윗의 해석처럼 고난은 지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 이 또한 지나가리라 라는 말이 있습니다. 다윗은 그 고난을 향해서 놀라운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이 고난이 지나가기까지 내가 주께로 피하리이다. 그 고난이 영원할 것 같지만 그 고난은 지나가는 것임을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만 중요한 것은 태풍 같은 고난을 만났을 때 어떻게 대처하느냐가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뭐라고 말합니까? 이 재앙들이 지나기까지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며 주의 날개 아래 거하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고난을 지혜롭게 대처하는 방법은 고난이 지나가기까지 가장 안전한 곳으로 피하는 것입니다. 지진이 나거나 산사태가 나거나 여러 가지 자연재해가 날 때 그때의 대처 방법은 한결같습니다. 뭘 해야 되죠? 모르시나요? <laughs> 제일 먼저 뭘 해야 됩니까? 가장 안전한 곳으로 피해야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다윗은 그 가장 안전한 피난처를 어디로 말하고 있는가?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며 주의 날개 아래에 거하겠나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고 산성이 되시고 강한 산성이 되심을 다윗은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난은 지나가는 겁니다. 고난이 왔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지나가는 것이기 때문에 피하는 겁니다. 그 피할 때 어디로 피해야 되느냐? 가장 완전한 곳으로 피해야 되는 것이죠. 6절을 보면 다윗이 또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들이 내 걸음을 막으려고 그물을 준비하였으니 내 영혼이 억울하도다. 그들이 내 앞에 웅덩이를 팠으나 자기들이 그 중에 빠졌도다 라고 말합니다. 다윗은 지금 대적자들로 인해서 너무나도 억울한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데도 놀랍게도 그들이 내 앞에 웅덩이를 팠으나 자기들이 그 중에 빠졌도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말을 하죠. 자기가 판 함정에 자기가 빠졌다. 그런 말을 합니다. 다윗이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다윗을 잡으려고 추격했던 사울이 지금 이 다윗의 고백처럼 자기가 판 함정에 자기가 빠지는 꼴이 되었었습니다. 사무엘상 24장에 보면 사울은 다윗이 엔게디에 있다라는 정보를 듣고 군사를 동원해서 엔게디를 수색하기 시작했습니다. 다윗을 향해서 그물을 던지고 함정을 팠던 것이죠. 다윗에 대한 포위망은 점점 좁혀오기 시작합니다. 근데 사울은 다윗이 은신하여 있는 동굴이 있는 곳에 이르렀을 때 군사들은 그 굴을 수색하지 않게 하고 그 자신이 홀로 굴에 들어갑니다.
다윗은 아마도 사울이 들어왔을 때 모든 것은 끝이라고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굴 안으로 들어오는 것은 사울 혼자뿐이었습니다. 더욱이 그가 굴로 들어왔던 이유는 굴 안을 수색하기 위함이 아니라 용변을 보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발을 가리우러 들어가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발을 가린다라는 표현은 용변을 본다, 그런 표현입니다. 실로 사울은 적 앞에서 무방비 상태에 이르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반전입니까? 사울은 다윗을 잡고자 함정을 파고 그물을 쳤는데 정작 그 자신이 그 함정과 그물에 걸려드는 꼴이 되고 만 것입니다. 만일 다윗이 사울을 죽이고자 했다면 그는 꼼짝없이 동굴에서 죽어야만 되는 그런 상황에 빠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일이 이렇게 반전된 것이 우연한 일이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하나님이 하시지 않으면 이런 일이 이루어질 수 없는 것입니다. 이렇게 기가 막힌 일을 경험했던 다윗이, 이렇게 기가 막힌 웅덩이에서 나를 건져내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를 깨달았던 다윗이 7절에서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여기서 확정되었다라는 말은 고정되었다, 확고하게 되었다, 준비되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윗은 이 말을 두 번이나 반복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를 대적으로부터 기가 막힐 웅덩이에서 건져내 주시는 그 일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을 경험했던 다윗은 이제는 의심할 여지 없이 그 하나님을 향하여서 확신하고 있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다윗이 이렇게 확신할 수 있었던 이유는 엔게디굴에서 있었던 일이 결정적인 사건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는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자기를 보호하신다라는 것과 이제 사울의 시대는 가고 자기의 시대를 알리는 광명의 새 아침이 밝아오고 있음을 확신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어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8절 말씀입니다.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사울에게 도망다니며 캄캄한 굴 속에서 숨어 지내고 있는 다윗의 모습을 상상해 보십시오. 이 고백을 하고 있는 다윗의 모습을 떠올려 보십시오. 그 캄캄한 굴 속에 숨어 지내며 사울에게 도망다니며 새벽을 맞이하는 다윗의 모습을 상상해 보십시오.
아직 다윗의 상황이 달라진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여전히 사울에게 쫓겨다니고 있고 여전히 그 상황이 변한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새벽을 깨우며 짙은 어둠이 지나면 동이 터오르게 된다는 당연한 진리를 마음속에 새기고 있었을 것입니다. 실제로 그랬습니다. 다윗의 고난은, 다윗의 어둠의 시간은 영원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고백처럼 지나갔습니다. 다윗의 고난과 시련은 지나가고 마침내 다윗에게 봄이 찾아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셨고 하나님은 다윗의 자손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오게 하시는 놀라운 축복을 허락해 주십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에 이렇게 감사합니다. 9절 말씀입니다. 주여, 내가 만민 중에 주께 감사하며 문 나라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이 다윗의 감사가 더 놀라운 이유는 우리의 감사라면 이 감사가 언제쯤 나와야 될까요? 사울이 죽거나 내가 왕이 됐을 때쯤 나와야 될 감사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다윗은 지금 감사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직 봄은 오지 않았지만, 아직 캄캄한 동굴에 있지만 그 하나님을 확신하면서 다가올 봄을 바라보면서 미리 감사할 수 있는 다윗의 놀라운 감사의 능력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앞서 읽어드린 김종회 시인의 그대 앞에 봄이 있다의 마지막 연이 이렇습니다. 사랑하는 이여, 상처받지 않는 사랑이 어디 있으랴. 추운 겨울 다 지내고 꽃필 차례가 바로 그대 앞에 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어디 다윗만의 이야기겠습니까? 다윗만의 고백이겠습니까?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인생의 꽃을 피울 차례십니다. 주님을 만난 날이 봄날이고 주님과 함께 그 길을 걸어가기로 결단한 날이 바로 봄날입니다. 나의 피난처가 되시고 나를 인도해 가시는 그 하나님을 확신하며 여러분의 인생의 봄날을 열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오늘.